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달콤한 파르페를 그려볼 거예요. 이번 시간에 스케치를 먼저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 준비한 종이는 캔손 아르쉬 수채패드예요. 종이를 잘라 미리 준비해뒀어요. 2B 연필을 꺼내어 스케치를 시작해볼게요. 먼저 컵의 위치를 잡아줄게요. 시작 부분, 중간 부분, 받침대 부분을 체크했어요. 아이스크림과 크림 위치도 잡아주고 중앙에 선을 그려 중심을 체크해줄게요. 컵 모양을 이어서 그려줄게요. 받침대도 그리고 연결해주세요. 생크림과 체리도 그려주고요. 컵의 입구와 과자들도 만들어줬어요. 아이스크림이 3단이니까 3칸으로 나누어 주고요. 초코 시럽도 뿌려줄게요. 이제 어느 정도 스케치가 되었다면 선 정리를 하며 깔끔하게 따줄게요. 여기까지 하셨으면 완성이에요. 다음 시간에 이어 채색하는 법을 알려드릴 테니 얼른 따라오세요.